끝없는 Sahara의 모래바람 속 귀여운 생존자가 등장합니다. 바로 귀가 세상에서 가장 큰 여우 사막여우예요. 이 귀는 단순히 귀여운 게 아니라 생존의 핵심이에요. 15cm가 넘는 큰 귀는 체온을 식혀주는 천연 라디에이터 역할을 하죠. 사막의 낮 기온은 50도까지 올라가지만 귀를 통해 열을 빠르게 방출해 체온을 유지합니다. 또 놀랍게도 이 귀는 지하 60cm 아래에 있는 곤충 소리도 들을 수 있을 정도로 예민해요. 낮에는 뜨거운 햇볕을 피해 굴 속에서 쉬고 해가 지면 조용히 사냥을 나섭니다. 작은 체구지만 곤충, 도마뱀, 심지어 새알까지 먹는 잡식성 포식자예요. 발바닥에는 털이 빽빽하게 나 있어서 뜨거운 모래를 직접 밟지 않아도 돼요. 그리고 큰 눈은 밤에도 시야를 확보할 수 있도록 적응했죠. 사막여우는 가족 단위로 함께 생활하며 서로를 부르며 교감합니다. 작지만 놀라운 생존 본능, 사막의 지혜가 귀에 담긴 여우. 다음엔 이 사막의 모래 아래에 숨은 또 다른 신비로운 생명체, 세상에서 가장 작고 신비한 가본 요정, 핑크 요정 아르마딜로를 만나볼까요?